안녕.
네, 당신 얼마나 넣는데? 얼마나 샀노?
뭐 작년에 받은 보너스하고 또 올해 대우주식 입금하고 해갖고 5개 넣어버렸지.
500이요?
아따 쪼잔한 새끼 5천 넣어버렸지 임마. 나의 전 재산을 훅 다 넣어버렸어.
안된다!
무엇이 안 돼?
다 넣어라. 그리 확실한 기면 몽창 세리 담가야지. 하숙집 담보 미끼가 돈 더 만들면 안 되나? 아, 그래갖고 내 낮에 시집 보낼 때 보탤라고 적금 든 거 있는데 이번 달에 든다. 그것도 넣어라 봐. <laughs> 넣자.
<laughs> 우리 집사람 배뽀 배뽀 좀 보소.
그래도 아직 확실하진 않은데.
무엇이 안 확실해 이 새끼야. 박 감독이 웬만해서 그런 소스를 안 준다고. 이번에는 특별한.